마광숙의 고민. 마광숙은 사무실에서 한숨을 내쉬며 서류를 정리했다. 독수리 술도가의 매출은 점차 회복되고 있었지만 독고탁의 음모로 인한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형수님, 택배 왔어요. 흥수가 문을 열고 들어오며 상자를 내밀었다. 발신인은 엘엑스호텔 한동석 회장이었다. 또 뭐야? 광숙은 투덜거리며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정갈하게 포장된 고급 찻잔 세트와 짧은 편지가 들어있었다. 마 대표님께 지난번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차 한잔 함께 하고 싶습니다. 마이너스 한동석? 흥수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다. 형수님, 혹시 동석 회장님이랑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 그냥 비즈니스 미팅에서 좀 언쟁이 있었어. 광숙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지만 마음속은 복잡했다. 한동석이 자신에게 고백했던 날, 그리고 그 이후 차갑게 변한 그의 태도가 떠올랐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 받은 고백은 그녀를 당황하게 했고 결국 거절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이후 비즈니스 관계에서 한동석의 냉담함은 그녀를 슬프게 했다. 답장이라도 해야 하나. 광숙은 잠시 고민하다가 휴대폰을 들어 짧은 메시지를 보냈다. 선물 잘 받았습니다. 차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함께하죠. 보내고 나서 곧 후회가 밀려왔다. 너무 차갑게 대답한 것 같았다. 장미의 귀걸이 오강수의 의문. 강수는 술도가 마당에 떨어진 귀걸이를 들여다보았다. 밤늦게 술도가에 찾아와 난동을 부리던 독고탁과 그를 말리던 여자가 떠난 후 발견한 것이었다. 단순한 분실물이라 생각했지만 고급스러운 진주 귀걸이는 왠지 모르게 강수의 가슴을 울렸다. 뭐 그렇게 보고 있어? 흥수가 다가와 어깨를 툭 치자 강수는 화들짝 놀라 귀걸이를 주머니에 넣었다. 아니, 그냥. 누가 떨어뜨린 귀걸이야. 누구 거야? 우리 형수님 거야? 아니, 어제 술도가에 왔던 사람들 중 하나가 떨어뜨린 것 같아. 강수는 왜 귀걸이에 마음이 쓰이는지 설명할 수 없었다. 마치 오래된 기억 속에서 무언가가 끌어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독고세리의 결심? 엄마 제발요. 제가 어떻게 해야 제 마음을 믿어주실 거예요? 독고세리는 장미의 계속되는 잔소리에 지쳐 소리쳤다. 아침부터 오범수 교수와의 관계를 끊으라는 압박이 이어졌다. 세리야, 넌 아직 세상 물정을 몰라. 그 사람은 너보다 나이도 많고 딸까지 있는 사람이야. 한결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엄마는 한결씨가 좋은 사람인 건 아시면서 왜 범수 교수님은 알아보려고도 안 하세요? 그리고 한이는? 한이는? 세리는 말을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한이에 대해 처음 알았을 때 충격이 아직도 생생했다. 하지만 그 아이를 만나보고 나서 세리의 마음은 더 확고해졌다. 한이가 뭐? 그 애 때문에 네가 더 마음이 가는 거야? 네, 엄마. 한이를 보면서 저는 범수 교수님의 진짜 모습을 봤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한이를 지키려는 그 마음.
저는 그런 사람을 사랑해요. 장미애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다. 그녀가 모르는 것은 세리가 이미 오범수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었다. 한동석의 각성. 한동석은 사무실에서 초조하게 휴대폰을 바라보았다. 마광숙에게 보낸 선물에 대한 답장이 오길 기다리고 있었다. 회장님, 이사회 자료 준비됐습니다. 김비서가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다. 알았어. 그런데 김비서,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했던 것 같아? 네? 무슨 말씀이신지. 마 대표를 대했던 내 태도 말이야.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비즈니스 관계에 영향을 주는 건 프로페셔널하지 못했어. 김비서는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한동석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은 십오 년간 그를 모시면서도 본 적이 없었다. 그때 휴대폰에 메시지가 도착했다. 광숙의 답장이었다. 선물 잘 받았습니다. 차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함께하죠. 한동석은 미소를 지었다가 이내 미간을 찌푸렸다. 차갑고 사무적인 답장이었다. 하지만 그도 자신이 이전에 얼마나 냉담하게 구었는지 알고 있었다. 김비서, 독수리술도가의 마 대표님께 전화해서 오늘 저녁 미팅 일정을 잡아주게. 네, 회장님. 그런데 어제 마 대표님께서 보내신 술 샘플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한동석은 잠시 침묵했다. 광숙이 보낸 술 샘플. 그녀를 떠올리자 가슴 한구석이 아려왔다. 마음에도 없는 차가운 태도로 대했던 자신이 부끄러웠다. 내 사무실로 가져와. 그날 오후 한동석은 광숙이 보낸 술을 한 모금 마셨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왜 이렇게 광숙에게 집착하는지 깨달았다. 그녀의 솔직함, 당당함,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을 지키려는 따뜻한 마음이 그를 움직인 것이었다. 내가 너무 경직되게 살았구나. 한동석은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곧바로 휴대폰을 들어 메시지를 보냈다. 마 대표님, 보내주신 술 시음해보았습니다. 훌륭합니다. 오늘 저녁 함께 식사하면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제가 최근 행동에 대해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보내고 나서 한동석은 자신의 직설적인 메시지에 놀랐다. 평소에 그라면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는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그는 광숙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하고 싶었다. 오범수와 독고세리. 교수님, 저 결심했어요. 독고세리는 범수의 연구실 문을 살짝 열고 들어갔다. 범수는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세리씨, 이런 시간에 웬일이에요? 한이를 만나고 싶어요. 제대로 긴 시간 동안요. 범수는 잠시 망설였다. 한이는 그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였다. 누군가에게 소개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을 자신의 삶에 들이는 것과 같았다. 한이는 아직 어려요. 누가 자신의 삶에 들어오는 것에 대해 민감할 수 있어요. 알아요. 하지만 제가 정말로 교수님과 그리고 한이와 함께하고 싶다면 이 과정은 필요할 거예요. 범수는 독고세리의 결연한 눈빛을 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세리가 영원이 될 수도 있다는 기대와 함께 그녀의 부모님과 맞서야 한다는 불안감이 교차했다. 마광숙과 시동생들의 위기. 형수님, 이거 확인해보세요. 천수가 컴퓨터 화면을 가리키며 광숙을 불렀다. 화면에는 독수리 술도가에 대한 새로운 비방 글이 가득했다. 광숙은 인상을 찌푸리며 화면을 들여다보았다. 이게 다 독고탁이 한 짓이야? 모든 증거가 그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엔 오범수 형에 대한 비방도 포함되어 있네요. 심지어 교수직을 박탈해야 한다는 내용까지. 광숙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았나 보네. 흥수야, 동석 회장한테 연락해? 흥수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동석 회장이요? 요즘 형수님한테 별로 안 좋게 구시는 것 같던데. 그래도 그 사람은 영향력이 있어. 이런 비방 글이 얼마나 회사에 타격을 주는지 누구보다 잘 알 사람이야. 광숙은 전화기를 들었다. 한동석의 도움을 청하는 것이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지만 시동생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다. 한봄과 오강수의 데이트. 오빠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한봄이 강수의 팔을 붙잡고 애교를 부렸다. 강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어, 맛있는 거 사줄게. 두 사람이 공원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을 때 강수의 전화가 울렸다. 여보세요? 네, 형수님. 지금요? 알겠습니다. 강수는 전화를 끊고 미안한 표정으로 봄을 바라보았다. 미안해, 술도가에 급한 일이 생겼어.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아. 같이 갈게요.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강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봄의 진심 어린 눈빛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봄의 손을 잡고 술도가로 향했다. 장미의 불안. 여보, 내 귀걸이 못 봤어? 장미애는 방 안을 이리저리 뒤지며 귀걸이를 찾고 있었다. 독고탁은 신문을 읽으며 대답했다. 왜 그렇게 난리야? 또 살 수 있잖아. 그게 아니라 그 귀걸이는 특별해. 내가 강수를. 아니, 그냥 오래전에 산 것이라 추억이 있어. 장미애는 말을 바꾸며 불안한 눈빛을 감추려 했다. 강수의 이름을 언급할 뻔한 실수에 식은땀이 흘렀다. 어디서 마지막으로 봤는데? 글쎄. 어제 네가 술도가에 갔을 때. 혹시? 독고탁의 눈이 커졌다. 너 설마 그 귀걸이를 거기서 잃어버린 거야? 장미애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귀걸이가 잃어버린 것보다 더 큰 문제는 그 귀걸이를 강수가 발견할 가능성이었다. 그 귀걸이는 강수를 낳은 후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 산 것이었다. 뒷면에는 강수의 생일이 새겨져 있었다. 내가 가져올게. 독고탁이 벌떡 일어났다. 안 돼. 내가? 내가 직접 갈게. 장미의 필사적인 외침에 독고탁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운명의 교차로. 독수리 술도가 앞. 장미애는 떨리는 손으로 문 앞에 섰다.
귀걸이를 찾는다는 명목으로 왔지만 실은 강수가 그것을 발견했는지 확인하고 싶었다. 같은 시간 마광숙은 한동석이 보낸 메시지를 읽고 있었다. 마 대표님, 보내주신 술 시음해보았습니다. 훌륭합니다. 오늘 저녁 함께 식사하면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제가 최근 행동에 대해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광숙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생각에 잠겼다. 한동석의 급작스러운 태도 변화가 의아했다. 지난 몇 주간 그는 마치 그녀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냉담하게 대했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사과하겠다고? 형수님, 왜 그렇게 한숨을 쉬세요? 천수가 서류를 들고 들어오며 물었다. 아니, 그냥 복잡해서. 혹시 한동석 회장님 때문인가요? 아까 선물도 보내셨던데. 광숙은 놀라서 천수를 바라보았다. 너도 알아? 천수는 미소를 지었다. 술도가가 작은 집이에요. 비밀이 있을 수 없죠. 광숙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 사람 이해가 안 돼. 웃을 때는 웃다가도 갑자기 차갑게 변하고. 이제 와서 사과는 또 뭐야? 형수님, 제가 보기엔 진심 같은데요. 한번 만나보시는 게 어때요? 광숙은 잠시 고민했다. 한동석은 분명 까다로운 사람이었다. 하지만 최근 독고탁의 비방으로 술도가가 어려움을 겪을 때 한동석의 영향력이 도움이 될 수도 있었다. 그래. 일단 만나볼게. 광숙은 답장을 보냈다. 네, 만나요. 팔 시 독수리 술도가에서. 하지만 비즈니스 이야기만 할 거예요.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광숙은 묘한 설렘을 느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것은 순전히 비즈니스 때문이라고 되뇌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한동석을 다시 만난다는 사실이 기대되기도 했다. 한편 오범수와 독고세리는 한이를 데리고 공원으로 향하고 있었다. 세리는 긴장된 표정으로 한이의 작은 손을 바라보았다. 한이야, 안녕? 나는 세리 이모야. 한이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세리를 올려다보았다. 모든 이들의 운명이 엮여가는 그 순간 독수리 술도가로 향하는 여러 갈래의 길이 서서히 하나로 모여들고 있었다. 예상치 못한 방문객. 형수님, 손님 왔어요. 강수가 황급히 광숙을 불렀다. 현관에는 장미애가 서 있었다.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귀걸이를 잃어버린 것 같아서. 장미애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강수가 주머니에서 귀걸이를 꺼냈다. 이거 맞으세요? 장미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맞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순간 강수의 눈이 귀걸이 뒷면에 새겨진 날짜에 고정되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 날짜는? 장미애는 당황한 표정으로 귀걸이를 낚아채듯 가져갔다. 아, 그냥. 제가 산 날짜예요. 하지만 강수의 눈빛은 이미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 날짜는 그의 생일이었다. 무슨 일이에요? 봄이 들어오며 물었다. 장미애는 봄을 보자 더욱 당황했다. 아, 봄이구나. 여기서 뭐하니? 강수 오빠랑 데이트 중이었어요. 근데 술도가에 급한 일이 생겼다고 해서 같이 왔어요.
장미애는 강수와 봄을 번갈아 바라보았다. 강수가 한봄과 데이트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바로 그때 또 다른 방문객이 도착했다. 마 대표님, 시간 괜찮으신가요? 한동석이 양복 차림으로 술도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의 손에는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한 회장님? 광숙은 놀란 표정으로 한동석을 바라보았다. 한동석은 정장 차림에 꽃다발을 들고 있었다. 장미애와 봄을 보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봄이? 여기서 뭐하니? 아빠? 한동석은 광숙에게 다가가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다른 분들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아니에요. 이왕 오셨으니 들어오세요. 광숙은 자연스럽게 꽃다발을 받아들었다. 꽃이 참 예쁘네요. 한동석은 어색하게 미소 지었다. 당신의 성격처럼 밝고 활기찬 꽃을 골랐습니다. 광숙은 뺨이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다. 오랜만에 듣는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낯설었다. 커피 한 잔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광숙이 주방으로 향하자 한동석이 뒤따랐다. 도와드릴게요. 아니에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마 대표님, 제가 정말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제 감정을 통제하지 못해 비즈니스 관계까지 해치게 된 점. 광숙은 한동석의 말을 자르며 커피포트를 들었다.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해요. 지금은 다른 문제가 더 급해 보이네요. 한동석은 광숙의 단호한 태도에 한숨을 내쉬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의 사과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도 광숙의 매력 중 하나였다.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는 강인함. 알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꼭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광숙은 잠시 한동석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서는 진심이 느껴졌다. 그래요. 이 소동이 다 끝나면 이야기해요. 두 사람이 거실로 돌아오자 장미애가 불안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 상황은 점점 더 복잡해져갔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방문객이 도착했다. 세리야, 이제 그만 가자. 독고탁이 환한 표정으로 들어오며 외쳤다. 그의 뒤로는 범수와 세리 그리고 한이가 따라 들어왔다. 아빠 제발요. 교수님과 한이를 제대로 만나보시라니까요. 모든 이들이 한 공간에 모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장미애는 강수와 한이를 번갈아 보며 얼어붙었다. 독고탁은 장미의 이상한 행동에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그리고 갑자기 귀걸이가 바닥에 떨어졌다. 강수는 귀걸이를 집어들며 다시 한번 날짜를 확인했다. 어머니? 강수의 한마디에 모든 것이 정지했다. 장미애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다. 독고탁은 황당한 표정으로 둘을 번갈아 보았다. 뭐? 무슨 소리야? 장미애에게 무슨 일이야? 장미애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제 생일이 새겨진 귀걸이를 갖고 계셨네요. 어머니는 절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던 거죠? 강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확고했다. 세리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았다. 엄마, 이게 무슨... 장미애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독고탁은 분노로 가득 찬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장미애, 넌 정말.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광숙이 앞으로 나섰다. 모두 진정하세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차분히 이야기합시다. 광숙의 단호한 목소리에 모두가 침묵했다. 그녀는 강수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강수야, 괜찮아? 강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는 이상하게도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다. 네, 형수님. 저는 괜찮아요. 언젠가는 알게 될 진실이었으니까요. 봄은 강수에게 다가가 그의 손을 꼭 잡았다. 강수는 봄의 손을 마주 잡으며 미소 지었다. 앞으로의 일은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으니까요. 제 가족은 여전히 여기 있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도 여기 있어요. 강수의 성숙한 대응에 장미애는 더욱 깊은 후회와 안도를 동시에 느꼈다. 그녀의 아들은 자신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으로 자라 있었다. 독고탁은 여전히 분노에 차 있었지만 세리가 그의 팔을 잡고 말렸다. 아빠, 우리 집에 가서 이야기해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한동석은 광숙에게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런 상황에서도 모두를 진정시키다니. 광숙은 씁쓸하게 웃었다. 가족이니까요. 힘든 일이 있을 때 서로 의지하는 게 가족이죠. 한동석의 눈에 감동의 빛이 어렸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외롭게 살아왔는지 깨달았다. 마 대표님, 우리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광숙은 자연스럽게 한동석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둘 사이에 묘한 전기가 흐르는 듯했다. 저는 아직도 당신이 왜 그렇게 갑자기 태도를 바꿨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저를 무시하고 회의에서는 지나치게 비즈니스적으로 대하고. 한동석은 광숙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당신에게 거절당했을 때 저는 상처받았습니다. 어린아이처럼 행동했죠. 미안합니다. 그래도 그건 너무했어요. 제가 당신을 거절한 건 제 마음이 준비되지 않아서였어요. 남편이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시동생들이 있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경솔했어요. 당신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죠. 용서해주세요. 광숙은 한동석의 진심 어린 사과에 마음이 흔들렸다. 그녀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한동석의 갑작스러운 고백과 그 후의 냉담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를 생각하며 가슴이 뛰었다. 우리 천천히 알아가는 건 어떨까요? 처음부터 다시. 한동석의 제안에 광숙은 작게 미소를 지었다. 그래요. 하지만 가족들 앞에서는 비즈니스 파트너로만 행동해요. 아직 시동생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준비가 안 됐으니까요. 한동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약속합니다. 당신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 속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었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뀐 그날 밤, 독수리술도가에서는 새로운 인연의 시작과 오래된 상처의 치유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마광숙이 있었다. 다들 같이 밥이나 먹읍시다. 이야기는 식사하면서 천천히 해요. 광숙의 제안에 모두가 조금씩 긴장을 풀었다. 장미애와 독고탁, 세리는 먼저 자리를 떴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술도가의 큰 식탁에 둘러앉았다. 형수님, 제가 요리할게요. 흥수가 자청했다. 나도 도울게. 천수도 부엌으로 향했다. 광숙은 부엌에서 분주히 움직이는 시동생들을 보며 미소 지었다. 어느새 그들은 그녀의 진짜 가족이 되어 있었다. 한동석은 광숙의 옆에 앉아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이런 게 가족인가요? 네, 시끌벅적하고 때로는 복잡하고 힘들지만 끝내는 서로를 지키는 사람들이죠. 한동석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평생 완벽함과 성공을 추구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들이 너무 많았다. 한 회장님, 이거 드세요. 강수가 다가와 술잔을 내밀었다. 고마워요. 한동석은 그 순간 결심했다. 그도 이런 가족의 일원이 되고 싶었다. 식사가 끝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실로 이동했을 때 한동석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는 광숙에게 다가갔다. 도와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마 대표님. 이제 그만 마 대표님이라고 부르세요. 광숙이라고 불러도 돼요. 한동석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정말요? 네, 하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여전히 마 대표님이에요. 광숙은 장난스럽게 미소 지었다. 광숙 씨? 한동석이 그녀의 이름을 조심스럽게 불렀다. 다음 주 토요일 시간 괜찮으세요? 제대로 된 데이트를 하고 싶습니다. 광숙은 접시를 닦으며 잠시 고민했다. 술도가가 바쁠 것 같은데. 단 두 시간만이라도요. 제 운전기사가 모시러 갈게요. 광숙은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어요. 하지만 너무 비싼 곳은 가지 말아요. 저 그런데 불편해요. 약속합니다. 당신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갈게요. 두 사람의 대화를 부엌 밖에서 몰래 엿듣고 있던 흥수는 입을 막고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는 곧바로 천수와 범수에게 달려갔다. 형들, 큰일 났어요. 형수님이 한동석 회장님이랑 데이트한대요. 천수가 입을 쩍 벌렸다. 정말? 어떻게 알았어? 방금 부엌에서 들었어요. 토요일에 만나기로 했대요. 다음 회에 계속됩니다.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